이거 특약 삭제 좀 부탁드릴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상담원이 안 됩니다 라고 절대 이야기하지 않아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험 가입, 그 다음에 보험 리모델링에 대해서 꿀팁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아마 일반 고객분들은 전혀 모르고 계시는 내용일 거고, 저도 설계사가 되기 전에는 이런 내용이 있는지 상상조차도 할 수가 없었어요. 자, 무슨 내용이냐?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보험 가입이나 이제 리모델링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이 질문 주시는 것들, 그 다음에 그런 케이스들을 많이 보는데, 어떤 케이스냐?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내가 보험이 세 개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보험은 내가 유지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험은 해지를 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보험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간혹 가다가 있어요. 그래서 저하고 상담을 해봐도 이거는 결정을 못 하겠다, 근데 가져가기도 애매하고 그냥 유지하기도 애매하고 이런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 저는 이렇게 방법을 추천을 드려요. 자, 어떻게 추천을 드리냐? 해지하지 않고 이 삼 번에 대한 보험이 여러 가지 특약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어, 이 담보는 괜찮은데 이 담보는 필요가 없고, 이 담보는 좀 가입을 잘한 것 같은데 이 담보는 좀 삭제를 하고 싶다, 어, 이것만 좀 빠지면 그래도 유지를 할 만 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콜센터를 전화하셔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메리츠 화재에 가입이 되어 있다 그러면 메리츠 화재 콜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상담원과 통화를 하시는 거예요. 이때 뭐라고 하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먼저 본인 인증을 하겠죠. 제가 가입한 어떤 어떤 보험 중에서 특약을 삭제를 하고 싶은데 이거 특약 삭제 좀 부탁드릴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상담원이 안 됩니다 라고 절대 이야기하지 않아요. 아, 그러세요? 특약 삭제를 원하시면 원하시는 특약을 좀 알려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던지, 아니면 여러분들의 그 전산상의 담당자가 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고 설령 연락이 안 된다 하더라도 그 보험을 관리하는 전산상의 담당자가 따로 또 있습니다. 그 담당자에게 아마 연락이 갑니다. 그래서 그 담당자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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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약을 삭제를 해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내 보험이 마음에 안 든다, 난 이 보험이 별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도 무조건 해지하지는 마시고, 이 보험 중에서 특약이 뭐 예를 들어 열 개 중에 내가 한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가 나는 마음에 안 들어요, 나머지는 유지하고 싶어요, 이런 보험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전화를 하셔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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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저는 여러분들이 보험사를 상대로 이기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너무 이 보험이 아니다 싶은 경우에는 사실 과감히 해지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보험 가입이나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어? 이 상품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걸 왜 해지하라고 설계사는 말하지? 라고 분명히 합리적인 의심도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좋은 보험을 가입을 하셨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걸 무작정 해지한다, 그거는 별로 바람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이 꼭 어느 정도 보험에 대해서 공부는 기본적으로 하셔야 된다. 그리고 내가 어떤 특약을 가입을 했는지 먼저 이 정도는 알고 계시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 가입한 보험 해지하기도 애매하고 유지하기도 애매할 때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에 대한 꿀팁을 제가 알려드렸으니까요. 꼭 본인의 보험을 한번 훑어보시면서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